지금으로부터 십 년 후 한국이 세계를 지배한다. 미래에서 온 남자 존 티토가 남긴 한 장의 지도. 그 지도 위에서 한반도는 사라졌습니다. 그 자리엔 거대한 영토가 펼쳐져 있었죠. 중국의 해안선을 삼키고 만주와 연해주를 아우르며 일본 열도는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의 식민지라고. 이천 년 인터넷에 홀연히 나타나 세계를 뒤흔든 이 남자는 자신이 이천삼십육 년에서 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목격했다는 미래, 그곳에서 한국은 초강대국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웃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인구 오천만의 작은 나라가 어떻게 일본을 지배한다는 겁니까? 중국을 흡수한다는 겁니까? 하지만 존 티토의 예언은 단순한 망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사건을 정확히 맞춰왔습니다. 이천삼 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 광우병의 전세계 확산, 이천오 년 동남아 쓰나미, 그의 말 하나하나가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대한 예언은 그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거대한 수레바퀴의 소리였을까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는 그 예언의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세계 최고의 예언자들이, 경제 전문가들이, 투자의 귀재들이 한국을 주목하는지, 그리고 그 예언이 현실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지. 세계적인 투자자 짐 로저스는 한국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내가 열 살 일본인이라면 당장 총을 사거나 나라를 떠날 것이다. 하지만 한국인이라면 미래를 준비할 것이다. 그는 일본 자산을 모두 팔고 한반도에 올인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통일, 한국이 지칠을 넘어 세계 최강 대국이 될 것이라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부산에서 열린 한국 아세안 정상회의. 그 자리에서 로저스는 세계 경제인들 앞에서 단언했습니다. 한반도는 북한의 자원과 노동력, 남한의 자본과 제조업이 결합해 경제 부흥을 이끌 것입니다. 팔천만 인구의 통일 국가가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연결되면 한반도는 글로벌 교통의 허브가 될 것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낙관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실제로 북한 관련 기업의 사외이사로 취임했고 자신의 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는 이천오십 년 일본이 범죄 대국이 될 것이라 경고하면서도 한국은 통일을 통해 새로운 세계 중심국으로 떠오를 것이라 반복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예리한 투자의 눈을 가진 남자가 자신의 전 재산을 걸고 있는 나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세계 최대 투자은행 골드만삭스. 그들이 내놓은 충격적인 보고서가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 한국의 일 인당 소득은 세계 이 위에 도달할 것이다. 미국을 제외한 모든 지 세븐 국가를 앞지를 것이다. 이 예측이 나왔을 때 전 세계가 놀랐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장난으로 보고서를 쓰는 곳이 아닙니다. 그들의 예측은 곧 투자자들의 나침반입니다. 보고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국은 엔 일레븐 국가 가운데 수입 측면에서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를 따라잡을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천오십 년 한국의 일 인당 소득은 구만 이백구십사 달러에 이를 것이다. 영국, 러시아, 캐나다, 프랑스, 독일, 일본을 모두 앞서는 수치입니다. 한국이 경제개발의 롤모델이 되어야 한다고 골드만삭스는 신흥국들에게 권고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도 한국의 정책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일부는 묻습니다. 과연 그것이 가능한가? 이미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 한국이 정말 다시 도약할 수 있는가? 시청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한국은 이미 한번 기적을 만들어낸 나라라는 것을. 천구백오십삼 년 전쟁이 끝난 직후 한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육십칠 달러였습니다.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아프리카의 가나와 가봉보다 가난했습니다. 더글러스 맥아더 장군은 폐허가 된 서울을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라가 회복하려면 최소 백 년은 걸릴 것이다. 세계은행도 같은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한국은 영원히 원조에 의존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그러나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육십칠 달러였던 일 인당 소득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삼만 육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오백삼십오 배 증가했습니다. 지디피는 십삼억 달러에서 일조 구천억 달러로 폭발했습니다. 세계 백구 위였던 나라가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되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로버트 루카스는 이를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적을 만들다. 어떤 경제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라고. 세계는 이 현상을 한강의 기적이라 불렀습니다. 독일의 라인강의 기적에 빗댄 표현이었죠. 하지만 한국의 성장 속도는 독일보다 빨랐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삼십 년간 한국의 연평균 경제 성장률은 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매년 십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 이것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수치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수출은 삼천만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오천사백이십이억 달러, 거의 이만 배 증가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은 한국이 선진국 문턱에 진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외국 언론은 한국을 대만, 홍콩, 싱가포르와 함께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라 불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라는 전대미문의 위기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 년 만에 회복했습니다. 이천십 년 한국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되어 개발원조위원회에 가입했습니다. 세계은행은 이천이십사 년 한국을 중진국 함정 탈출의 모범 사례로 꼽았습니다. 보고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이십오 년 만에 이뤄낸 성과를 중진국이 오십 년 만에 달성하는 것도 기적이다. 한국의 경제 성장은 교과서다. 많은 개발도상국은 한국을 벤치마킹해야 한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한국입니다. 칠십 년 만에 최빈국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한 나라. 그렇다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한번 기적을 만든 나라가 두 번째 기적을 만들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골드만삭스와 짐 로저스의 예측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이미 증명된 가능성에 대한 확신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은 또 다른 영역에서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도체, 문화, 기술, 한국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한국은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육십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디램은 칠십 점 오 퍼센트, 낸드는 오십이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세계 반도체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력은 세계 최고입니다. 초미세 공정 기술에서도 한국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파운드리 시장에서도 한국은 전 세계 십칠 점 삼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한국 최대 수출 품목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한국 전체 수출의 십팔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한국은 중국, 대만에 이어 세계 삼 위의 반도체 제조 시설을 보유하고 있으며 세계 반도체 전체 생산 능력의 약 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평택과 용인을 중심으로 K반도체 벨트가 구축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급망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반도체는 이십일 세기의 석유다. 그리고 한국은 그 석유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반도체 패권 전쟁을 벌이는 지금 한국의 위치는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세계는 한국 없이 단 하루도 작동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문화, 케이팝이 세계를 장악했습니다. 단순히 음악이 아닙니다. 케이팝은 이제 하나의 장르입니다. 해외 각국의 메인 차트에서 케이팝 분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케이팝이 해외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은 더 이상 신기한 일이 아닙니다. 상당한 나라에서 자국 음악보다 케이팝이 차트에 더 많이 분포하고 더 많이 듣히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방탄소년단은 빌보드 에이치오티 백에 케이팝 보이그룹 최초로 진입했습니다. 이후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방탄소년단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보이밴드라 불렀습니다. 블랙핑크는 영국 왕실에서 초청받았습니다. 케이팝 음반 수출액은 삼천억 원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케이팝의 파급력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섭니다. 댄스 커버, 팬덤 문화, 콘텐츠 양산, 케이팝은 전 세계 젊은이들의 문화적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미국 학부모들도 자녀와 함께 케이팝 콘서트에 갑니다. 중동의 폐쇄적인 나라에서도 케이팝은 각광받습니다. 건전한 가사, 완벽한 안무, 높은 수준의 보컬. 케이팝은 세계 문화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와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징어 게임, 기생충, 미나리. 한국 콘텐츠는 세계 최고의 시상식에서 상을 휩쓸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차트를 한국 드라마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한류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이 현재의 한국입니다. 반도체로 세계를 움직이고 문화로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해야 합니다. 과연 존 티토의 예언은 단순한 망상이었을까요? 아니면 이미 시작된 현실이었을까요? 하지만 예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존 티토는 한국이 초강대국이 되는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결과만 보여줬을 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한국은 그 자리에 올라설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첫째, 통일. 짐 로저스가 강조한 것처럼 남북 통일은 한국의 가장 큰 기회입니다. 북한의 풍부한 지하자원과 저렴한 노동력, 남한의 자본과 기술력이 결합하면 엄청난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팔천만 인구의 단일 국가, 중국과 러시아를 잇는 교통의 허브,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연결되면 한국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물류 중심지가 됩니다. 골드만삭스도 통일 한국의 경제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통일 비용은 막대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경제적 이득이 됩니다. 국방비가 절감되고 그 예산이 다른 분야에 투입됩니다. 북한 지역의 개발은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됩니다. 전문가들은 통일 후 이십 년 내에 한국이 세계 오 위권 경제 대국으로 도약할 것이라 전망합니다. 둘째, 기술 혁신. 한국은 이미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조선, 자동차 등 여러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앞으로 인공지능, 양자 컴퓨터, 바이오, 우주산업에서도 한국이 선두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의 연구개발 투자 비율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고급 인력도 풍부합니다. 기술 혁신은 한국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셋째, 지정학적 위치. 한국은 중국, 일본, 러시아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것은 위험이지만 동시에 기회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이 심화되는 지금 한국은 균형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동맹국이면서도 중국과 경제적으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한국의 위치는 독특합니다. 이 균형을 잘 유지하면 한국은 동북아의 중심 국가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인적자원. 한국인의 교육열과 근면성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높은 교육 수준, 빠른 적응력, 강한 도전정신. 이것이 칠십 년 만에 기적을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디엔에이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젊은 세대는 더 창의적이고 글로벌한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끄는 미래는 밝습니다. 다섯째, 문화 소프트 파워, K-팝, K-드라마, K-영화, 한류는 한국의 국가 브랜드를 명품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문화는 경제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때문입니다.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한국 제품을 선호하고 한국을 방문하고 한국어를 배웁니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존 티토가 본 이천삼십육 년의 한국은 어쩌면 이 모든 시나리오가 실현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통일을 이루고 기술 혁신을 선도하고 지정학적 균형을 잡고 인적 자원을 극대화하고 문화로 세계를 사로잡은 한국. 그 한국이 초강대국이 되는 것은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언은 항상 조건부입니다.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선택에 따라 바뀝니다. 존 티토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본 미래는 내가 메시지를 보낸 시점에서 바뀔 수 있다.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 즉, 예언은 경고이자 가능성입니다. 그 미래로 가기 위해서는 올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해야 할 선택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몇 가지를 강조합니다. 첫째, 평화. 통일을 위해서는 평화가 필수입니다. 북한과의 관계 개선, 주변국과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무너뜨립니다. 평화만이 번영의 길입니다. 둘째, 혁신. 현재에 안주하면 뒤처집니다. 지속적인 연구 개발, 새로운 산업 육성, 규제 혁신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 경제에 적응해야 합니다. 셋째, 통합. 사회적 분열은 국력을 약화시킵니다. 세대 갈등, 지역 갈등, 이념 갈등을 극복하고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단결된 국가만이 강한 국가입니다. 넷째, 개방. 세계와 소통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고립은 쇠퇴를 의미합니다. 글로벌 리더십을 발휘하고 국제사회에서 책임 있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다섯째, 교육. 미래 세대에 투자해야 합니다. 창의적이고 글로벌한 인재를 양성해야 합니다. 교육이 국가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존 티토의 예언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능성의 지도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그 미래에 도달할 수도 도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짐 로저스와 골드만삭스의 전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한국은 초강대국이 될 수 있을까요? 역사를 돌아봅시다. 칠십 년 전 한국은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아무도 한국의 미래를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꿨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기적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칠십 년 만에 최빈국에서 선진국이 된 나라가 앞으로 삼십 년 안에 초강대국이 되는 것이 정말 불가능할까요? 존 티토는 이천삼십육 년의 지도를 남겼습니다. 그 지도 위에서 한국은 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래는 변할 수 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예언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달라집니다. 한편 일부 전문가들은 우려를 표합니다. 한국의 저출산 문제, 고령화, 사회적 분열, 이것들이 한국의 미래를 어둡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골드만삭스의 일부 보고서는 이천오십 년 한국의 경제 순위가 하락할 것이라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인구 감소와 성장률 둔화가 주된 이유입니다. 하지만 다른 전문가들은 반박합니다. 한국은 이미 여러 위기를 극복했다. 전쟁, 분단, 독재, 외환 위기, 매번 한국은 일어섰다. 저출산과 고령화도 극복할 수 있다. 기술 혁신과 생산성 향상으로 인구 감소를 상쇄할 수 있다. 통일이 되면 인구 문제는 해결된다. 한국의 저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시간만이 답을 줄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한국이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는 사실입니다. 예언자들이 한국을 말하고 투자자들이 한국에 베팅하고 전 세계가 한국 문화를 소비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존 티토가 본 이천삼십육 년까지 이제 십 년 남짓 남았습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그의 예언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한국이 정말 초강대국이 되었는지 아니면 여전히 중견국에 머물러 있는지. 하지만 예언의 진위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입니다. 미래는 예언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존 티토는 한 가지 가능성을 보여줬을 뿐입니다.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바로 우리입니다. 정치인이 아닙니다. 기업인이 아닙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공입니다. 칠십 년 전 한국인들은 폐허 속에서 일어섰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지만 희망은 있었습니다. 그 희망이 오늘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아니, 칠십 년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술, 자본, 인재, 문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다시 한번 일어서겠다는 의지입니다. 존 티토는 이천일 년 마지막 메시지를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예정된 임무를 완료했다는 짧은 말과 함께 그가 진짜 미래에서 온 사람인지 아니면 뛰어난 예언가인지 혹은 단순한 사기꾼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지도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이천삼십육 년 한국이 초강대국이 되어 있는 그 지도. 짐 로저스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한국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계속해서 보고서를 냅니다. 때로는 긍정적으로, 때로는 신중하게. 하지만 한국을 주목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계속 나아가고 있습니다. 반도체로 세계를 움직이고 케이팝으로 세계를 사로잡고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방황하지만 결국에는 일어섭니다. 그것이 한국의 역사였고 그것이 한국의 미래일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천삼십육 년 한국은 정말 초강대국이 되어 있을까요? 존 티토의 예언은 현실이 될까요? 아무도 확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한국은 이미 한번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디엔에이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칠십 년 전 폐허에서 일어선 그 정신, 위기 때마다 단결했던 그 힘, 끊임없이 도전했던 그 용기, 그것이 있는 한 두 번째 기적도 가능합니다. 예언은 답이 아닙니다. 예언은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가? 우리는 어떤 길을 걸을 것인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 노력할 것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당신에게 있습니다. 존 티토의 지도는 한 가지 가능성을 보여줬을 뿐입니다. 그 지도를 현실로 만들 것인가? 아니면 다른 미래를 만들 것인가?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짐 로저스는 한국에 베팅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한국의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베팅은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에게 하는 베팅입니다. 당신은 한국의 미래를 믿습니까? 당신은 두 번째 기적을 믿습니까? 만약 믿는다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미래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미래는 오늘 우리가 하는 선택의 결과입니다. 칠십 년 전 한국인들이 폐허 속에서 선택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선택해야 합니다. 이천삼십육 년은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십 년 남짓 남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디에 서 있을까요? 존 티토가 본 그 초강대국이 되어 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현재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까요? 그것은 오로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의 예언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보는 이천삼십육 년 한국은 어떤 모습입니까? 그리고 그 미래를 위해 오늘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언은 끝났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역사는 예언자가 아니라 선택하는 자들이 만듭니다. 당신도 그 역사의 일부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한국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한국의 미래를 이야기합시다. 감사합니다.